승준이 나오라고. 소연이 어디 왔다가 현성이 나오라고. 요 자리야. 알겠어? 헷갈리는데 없지? 매미니까 안 맞는 거야 네가 지금. 시작. 분량 많이 챙겨주세요. 저것들아 비켜라. 타사 왜 이렇게 줄을 못 서? 어디 봐! 했다. 만세! 자, 숙여, 허리 숙여!
선생님 사랑해요.
자, 소리 질러!
파이팅!
많이 하!
결혼한 소감이 어때요?
안 좋아요. 짜증나요.
둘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세요.
싫어요.
결혼한 소감이 어때요?
별로예요. 싫어요. 그래요. 짜증나요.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야, 다 벗으면 어떡해.
아, 왜 찍어요?
왜 벗어?
너는 무슨 역할이야?
제비. 홍보부인.
홍보부인?
홍보자식. 난 놀부야. 놀부 아들 막내랄래.
아, <laughs> 뮤지컬 어땠어요? 가르치는데 아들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애들이 거저했어.
그저했어요.
애들이 알아서 잘했어요.
예, 잘했어요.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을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난 평범한 소년걸. 바람은 자유로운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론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사랑한다고 말해줄래. 지친 날 감싸고 함께 웃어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난 평범한 소년걸. 하늘은 저리도 파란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로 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 I like just the way you are. You set me free, set me free, my boy. 네가 나타난 뒤 모든 게 달라졌어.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 좋아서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은 뒤집혔어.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Ready for your love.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
한희 선생님 춤추는 거 봤어?
네?
한희 선생님 춤추는 거 봤어? 순천서?
봤죠.
봤어?
디스코! 힙합! 에어로빅! 에어로빅! 마지막으로 호비! 마지막으로 실패!
어디서 박수가 최고 많이 나왔어?
대구요.
대구.
네. 뱅뱅뱅.
난 깨어나 까만 밤과 함께 다 들어왔다면 누구 차례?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막장 게릴라 경배하라 목청이 터지게.
Yo, 지질한 분위기를 전환해 광기를 감추지 못하게 해. 남자들의 분위 여자들의 가치 이유 모른 채 신감이 불만해. 나 보란듯이 너무나도 뻔뻔해. 몸속에 파고드는 에너지 이상한 정신 술렁이는 전신. 오늘 여기 무법지.
불을 질러 심장을 태워 널 미치게 하고 싶어. P.I.G. Yeah, we bang like this. 모두 다 같이 좀 맞은 것처럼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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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고장 마라, 다 고장 마, 다 고장 마라, 다 고장 마. 오늘 밤 끝장 보자, 다 끝장 봐. 오늘 밤 끝장 보자. 널 데려가 지금 이 순간에 새빨간 저 하늘이 춤출 때 돌고 돌아 너와 나 이곳을 빨라 찬양하라 더 울려 퍼지게. We go hard 보신번 밤새 달려 죽지 법. 이 노래도 지청 신이나 불러라 신청 큰 비명 소리 음악성의 멜로디 먼저기 이겨고리 사바바바 넘어가 사분한 고백. Wow. 불을 질러 심장을 태워 널 미치게 하고 싶어. B.I.G. Yeah, we bang like this. 모두 다 같이 좀 맞은 것처럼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다 고장 마라, 다 고장 마, 다 고장 마라, 다 고장 마. 오늘 밤 끝장 보자, 다 끝장 봐. 오늘 밤 끝장 보자. Bang bang bang. Ready or not, yeah, we don't give a what. Ready or not, let's go. 남자들은 위로, 여자들은 yellow. 당겨라 bang bang bang, let the bass drum go. 남자들은 위로, 여자들은 yellow. 당겨라 bang bang bang, let the bass drum go. Let the bass drum go. Let the bass drum go.
50곡을 다 어떻게 다 외워서 해? 그 비결이 뭐야?
노래가 들으면은 자동적으로 나와요. 연습과 기억력만 있으면 돼요. 연습과 기억력.
공연 중에 뭐가 가장 힘들어?
내 잘 맞춰줘. 부채춤.
부채춤.
다인아, 부채 세워. 예안이 부채 세워.
부채춤이 가장 힘들지.
현지야, 너 왜 안 들어왔어?
어?
I built a home for you, for me, until you Disappear from me, from you. And now it's time to live and time to die.